세 번째 공약은 경의중앙선 신촌역에 대한 겁니다. 기억하시겠지만 그게 처음에 신촌역 밀리오레라는 이름으로 분양이 됐었는데 여러 번 운영권자가 바뀌는 동에도 이 공실 문제가 해결을 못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SM그룹에서 운영권을 가지고 있는데요. SM그룹에서 사무실로 바꿔서 계열사 입주를 추진하겠다라는 입장을 이렇게 내놨습니다. 그걸 좀 적극적으로 추진을 협조해서요. SM 계열사가 반드시 들어올 수 있도록 하겠고요. 그리고 1층 문제도 1층에 이제 원래 노상상가를 만들었어야 되는데 지금 그 인근에 상가가 너무 많아서 수요보다도 상가 공급이 너무 많은 상황입니다. 1층에도 뭐 창업 오피스나 아니면 SM그룹의 계열사 오피스를 더 입주하도록 추진해서 거기서 일하는 직장인들, 거기를 방문하는 손님들이 주변 상가에서 더 소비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하도록 하겠습니다.